그러면 지금 이 시간에는 어, 허그식, 허그식은 어, 예수님을 처음 영접하시고 그리고 생명의 삶이나 확신의 삶을 마치고 이제 교회의 회원으로 허-, 허입되기까지 이렇게, 예, 그, 되-, 되신 분을 우리 목장에서 또 축하하는 순간입니다. 앞으로 좀 나오시죠. 예. 우리, 예, 한, 한 분이 돌아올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데요. 우리, 예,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렇게 반주해 주세요. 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친에 나간 아들 돌아왔도다. 아버지가 친히 마중 나가서 반겨 맞
잃은 자식 맞았네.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비파 소리 울리네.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소리를 천지진동하게 부르. 일 절 다시 합니다. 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친에 나간 아들 돌아왔도다. 아버지가 친히 마중 나가서 잃은 자식 반겨 맞았다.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비파 소리 울리네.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소리를 천지 진동하게 부르세. 아멘.
안녕, 아. 안녕하세요. 저는 네팔 알마티 목장의 예은입니다. 네, 저는 믿음 생활에 자신이 없고 걱정이 많을 때 저희 목장을 만났는데요. 목장을 통해서 저의 무기력했던 일상이 다시 회복되기 시작했고 예수 영접 모임, 침례, 확신의 삶까지 주저했던 것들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함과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는 저희 목장이 있어서 세상 든든하고 목장에서 넘치는 섬김을 받음에 항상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도와준 고마운 목장 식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김동영 목자님이십니다.
저희 목자님은 아들인 하이미가 하이미와 붕어빵이십니다. <laughs> 그리고 목자님은 요리도 잘하시고 기타도 잘 치시고 성격도 좋으시고 넌센스도 잘하시고 목장도 잘 이끌어주시는 만능 캡틴입니다. <laughs> 다음은 김선희 목녀님입니다. <laughs> 아름다운 미모와 리액션 담당이신 저희 목녀님인데요. 목원을 위해서 항상 섬기고 기도해 주시는데 앞장서십니다. 목녀님과 확신의 삶을 하면서 신앙의 성장에 도움을 저에게 많이 주셨습니다. 또한 제 배우자 기도를 저보다 많이 해주십니다. 다음은 이윤아 자매님입니다. 두뇌와 재치를 겸비하신 능력자이시고요. 목장에서 성경 요약을 아주 기깔나게 해주시고 간증도 외워서 해주십니다. 그리고 제가 외롭지 않게 교회에서 잘 챙겨주십니다. 그리고 양민규 형제님입니다. 어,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요. 어, 목장에서 자치경력으로 설거지도 잘하시고 목장한다고 간식도 챙겨오시는 성실한 청년입니다. 요즘 신앙심에 다시 불을 지피신 것 같아서 보기 좋습니다. 네, 그 다음은 저희 브이아이피신 신자호 형제님, 김진숙 자매님입니다. 네, 요즘 새롭게 떠오르는 브이아이피 부부이신데요. 말씀하시는 게 너무 재밌고 티키타카가 너무 좋으셔서 목장 내내 저의 광대 리프팅을 도와주시는 분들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아이들이죠. 신하수, 신희수, 김아리, 김아임입니다. 이 아이들은 저희 목장의 비타민인데요. <clears throat> 놀기도 아주 잘하고 또 올리브 blessing 할 때는 의젓하게 감사함과 기도 제목을 잘 말합니다. 항상 아이들이 건강하고 믿음도 굳건하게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네, 이상 저희 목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